잠언 11장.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성실한 자의 정직은 자기를 인도하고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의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을 면하게 하느니라. 완전한 자의 의는 자기 길을 인도하나 악한 자는 자기 악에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의는 자기를 건지나 사악한 자는 자기 욕심에 잡히느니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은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고 악인은 그의 대신에 들어가느니라. 불의한 자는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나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지켜지고 악한 자의 입으로 인하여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진실한 자는 이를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넘어지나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서는 자는 반드시 피해를 입으려니와 보증 서기를 미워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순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강한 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은 거짓된 삯을 받으나 의를 심는 자는 확실한 상을 받으리라. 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으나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자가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일으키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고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있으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구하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는 바람을 기업으로 얻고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느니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땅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잠언 12장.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한 사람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 굳게 서지 못하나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의 남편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남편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계획은 속임이니라. 악인은 말로 사람을 엿보나 의인은 그의 입으로 구원을 얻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지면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거느리는 자는 스스로 존귀하게 여기면서 음식이 부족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자는 무지하니라. 악인은 사악한 자의 그물에 걸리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인하여 그물에 걸리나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을 누리나 손의 행위로 인하여 자기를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가 바르다 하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분노를 즉시 드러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거니와 거짓 증인은 속임을 나타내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기쁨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재앙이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 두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을 전파하느니라. 근면한 자는 손을 다스리게 되나 게으른 자는 불임을 당하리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이 쇠하게 하거니와 좋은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의 이웃을 인도하나 악인의 길은 자기를 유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잡은 것을 구워지지 아니하나 근면한 자의 재산은 귀중하니라.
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잠언 13장.
잠언 13장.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을 누리거니와 행악자는 강포를 인하여 흡족함을 얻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생명을 보전하나 입을 크게 벌리는 자는 멸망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악하고 수치스러운 일을 드러내느니라. 의인은 행실에 의해 보호를 받으나 악인은 죄악에 의해 망하게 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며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며 많은 재물을 가진 자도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은 그의 생명을 속할 수 있으나 궁핍한 자는 꾸짖음을 듣지 아니하느니라. 의인의 빛은 밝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나거니와 권고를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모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마음이 상하지만 소원이 이루어지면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하여도 경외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끼치나 거짓된 자는 그의 행위로 멸망하느니라. 범사에 슬기롭게 행하는 자는 지식을 얻으나 미련한 자는 자기 미련을 드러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지거니와 충성된 사신은 양약과 같으니라. 훈계 받기를 저버리는 가난과 수치를 당하나 경계를 받는 자는 존귀하게 되느니라. 소원 성취는 마음을 달게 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악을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함께 다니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친구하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나 의인은 복을 받느니라. 선인은 자손에게 산업을 남기나 죄인의 재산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는 것이니라. 가난한 자의 밭에는 많은 먹을 것이 있으나 불의로 말미암아 그것이 없어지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먹을 것에 만족하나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잠언 14장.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그를 멸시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에서는 교만이 나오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그들을 보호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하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해도 얻지 못하나 명철한 자는 쉬운 지식을 얻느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에게는 지식의 말이 있지 아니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 길을 깨닫는 것이나 미련한 자의 미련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들은 죄를 우스꽝스럽게 여기나 은혜 있는 자는 은총을 얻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본인이 잘 알거니와 그 기쁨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끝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만족하기도 하고 선한 사람도 자기 행위로 만족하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아무 말이나 믿지만 슬기로운 자는 그 걸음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미련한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급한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꾀를 꾸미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미련을 유산으로 받지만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면류관으로 받느니라. 악인은 선한 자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나 부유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멸시하는 자는 죄를 짓는 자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악을 꾀하는 자는 잘못하는 것이 아니냐 선을 꾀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느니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말만 많으면 궁핍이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면류관은 그들의 재물이지만 미련한 자의 미련은 오직 미련뿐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생명을 구원하지만 거짓말을 뱉는 자는 속임을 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 견고한 의뢰가 생기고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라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으면 왕의 영광이지만 백성이 적으면 지도자가 패망하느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지만 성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드러내느니라. 마음의 평화는 육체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의 창조주를 능욕하는 자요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창조주를 존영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재앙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며 어리석은 자의 가운데에 드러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로운 신하에게는 왕이 은총을 베풀지만 부끄러운 일을 하는 신하에게는 진노를 내리느니라.